조합원의 생명과 재산을 화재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드리겠다는 월롱농협의 마음을 담아 소화기 안전사용 교육 및 전달식을 시행하겠습니다.
본 소화기는 어, 우리 전 조합원님들과 그 다음에 이십일 개리 경로당 그리고 독거노인과 장애인 가정에도 전달이 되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조합원님들의 그 생명과 재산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월롱농협에서 소화기까지 준비해서 이렇게 나눠주신다고 하니까 또 뜻깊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소방관들은 어차피 시민들의 그 열렬한 그 관심 속에서 자라는 사람들입니다. 그 월롱면 시민들이 좀 많은 관심을 가졌으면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간단합니다. 그냥 다 이렇게 바로 누르면 되는 거거든요. 여기에 버튼을요.
네.
어, 여름철에 실내 온도가 아무리 무지하게 뜨거울 때 팔십 도가 됐을 때도 이 안에 압력이 십팔 킬로그램를 견딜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팔십 도가 되더라도 이 내부 압력은 구 킬로그램뿐이 안 돼요. 그러면 더블이 되는 거잖아요. 십팔 킬로그램면은. 그리고 겨울철에 이 소화기를 안에 놓으면 차 안에 놓잖아요. 여-, 차 안에 있는 물을 다 얼어버려요. 근데 차 안에 이게 영하 이십 도가 돼도 얼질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소화기가 얼마나 우수한지 이번에 월롱농협에서 심사숙고해가지고 이번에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의 농가에 드리는 이 소화기가 어떤 건지를 갖다가 시연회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. 자, 꺼보세요.
월롱농협 조합장 안병철입니다. 오늘 저희 농협에서 준비한 스프레이 소화기 전달식 및 시연회를 갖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. 저희 농협에서 이천칠 년도에 조합원 환원사업 차원에서 분말 소화기를 각 전 조합원님들한테 보급을 해드렸으나 현재는 사용 기한도 오래됐고 그 다음에 성능도 담보할 수 없기 때문에 이번에 사용이 편리한 스프레이 소화기로 전 조합원님들과 또 각 경로당, 그 다음에 독거노인과 장애인 가정에까지 전달하도록 저희 농협에서 준비를 했습니다.
그래서 이, 이 소화기를 가지고 화재가 발생됐을 때는 신속히 진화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. 저희 농협에서는 앞으로도 화재 발생 시 조합원과 조합원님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드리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우리는 소방관이 아닙니다. 어, 무겁고 조작이 어려운 이 소화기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꼭 필요한 소화기는 빠르고 쉽게 끌 수 있는 소화기입니다. 이 소화기는 초등학교 삼 학년이나 주부들, 노약자들 모두가 쓸 수 있는 겁니다. 이 소화기가 어, 기름에 불이 난 것도 끌 수가 있고, 또 이 압력이 십팔 킬로그램가 돼가지고 여름철 차량의, 차량 안에 온도가 팔십 도가 돼도 팔십 도가 됐을 때 구 킬로그램 압력이 되는데 이건 십팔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더, 어, 안전하고 폭발 위험이 없고, 겨울철에는, 어, 영하 이십 도가 돼도 얼지 않습니다. 그래서, 어, 작고 이 작은 소화기지만은 이 소화기 하나가 소방차 한 대 역할을 하고 여러분들 모든 사람들의 에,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수 있는 이 작은 소화기입니다. 그렇지만은, 어, 현장에서 불을 끌 때 골든 타이밍이 있습니다. 그 조금만 무리했을 때 빨리 끌 수 있는 것이 가장, 어, 불을 끌 수 있는 우리 생명을 지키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